안녕하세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입니다. 목소리 미남. 아, 목소리만 미남이 아니고 자꾸 얼굴도 미남이라고 <laughs> 자꾸 댓글로 달아주셔가지고, 예, 제가 나중에 차차 적응이 되면, 어, 목소리도 미남으로 바꾸겠습니다. <laughs> 예, 조바심 내지 마시고 저도 적응될 수 있는 시간을 조금만 주시기 바래요. 예, 오늘은 십일월 이십육일이고요. 어, 뭐 경매 물건이나 뭐 물건 들어온 거는 딱히 없지만, 어, 며칠 전에 약속드렸던, 어, 이천이십 년 오월에 어, 예쁜 식물 들어온 거 제가 편집해서 올려드리기로 했었잖아요. 그거에 대한 영상 찍어서, 아, 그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함께 보러 가시죠. 삼 점 오 치 십 센티미터 지름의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거고, 색깔 여러 가지고 요게 하나예요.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 요것도 뭐 한 시월, 십일월까지는 꽃이 피고 지고 막 하죠. 색깔은 아까 말한 대로 여러 가지 요런 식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모양. 네, 코리우스도 나왔어요. 코리우스 혹은 호리우스 뭐 이렇게 많이 부르고요. 요것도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었고 가격 이천 원입니다. 색상은 요거, 요거 지금 두 가지 들어와 있네요. 이렇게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 코리우스는 월동 안 돼요. 여기 박스로 이렇게 스무 개 박스 한 박스 그대로 사면 삼만 오천 원까지는 드려요. 한 개에 이천 원이고. 예, 아까 채송화도 뭐 딱히 그냥 월동은 안 되고 씨를 받아서 심든가 하셔야 돼요. 네, 과꽃 삼 점 오 치 십 센티미터 화분, 지름 십 센티미터의 화분이고요. 와, 꽃 되게 많이 폈네요. 예, 과꽃 색깔도 한 세 가지 정도 있어요. 이거 개당 이천 원씩 이제 나가요. 어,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까지는 박스로 스무 개 단위로만 나갔었는데 이제 또 새로 들어온 것들은 개당도 나가요. 한 포트 이천 원입니다. 과꽃 요거까지 해서 색깔 세 가지네요. 과꽃 가격 이천 원. 네, 한련화도 하나에 이천 원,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색상은 뭐 이거저거 여러가지 있고, 이것도 그냥 월동은 안되고 씨앗 따로 받아서 심는 게 안전합니다. 네, 그 다음에 사계 패랭이도 십오 센티미터 화분 지름에 들은 게 나왔어요. 요게 하나가 오천 원이에요. 몽글몽글 꽃도 많아가지고 아, 이쁘네요. 네, 그 다음에 행긴분에도 담겨 있는 게 또 요런 식으로 나왔어요. 요거는 만 원이고요. 요거 꽃 많이 핀 거 보면 이게 하나예요. 이게 만 원입니다. 네, 장미 매발톱. 매발톱 중에 장미 모양 꽃 같다고 장미 매발톱. 올해 매발톱이 참 많이 나가네요. 다 팔렸었는데도 오늘 또 경매에서 또 찍어서 또 들어왔어요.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
네, 엔젤로니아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개당 이천오백 원이에요. 색깔은 뭐 한 네 가지 정도 있고, 요 찐보라, 연보라, 분홍, 흰색 뭐 이렇게 요게 하나고 이천오백 원입니다. 엔젤로니아. 네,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색깔. 네, 미니 국화 들어왔습니다. 삼 점 오칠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었고요. 요렇게 십 센티미터 화분에. 미니 국화 중에도 에그라는 종자예요. 약간 계란처럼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있어요. 참 귀엽죠. 요거는 요 꽃 사이즈를 가늠하시라고, 예, 손톱 하나 정도 사이즈예요. 요렇게 손톱 하나 정도의 꽃들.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 네, 애니시다도 큰 사이즈 나왔네요. 아홉 치나 한 자짜리 같네요. 이십칠 센티미터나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지름의 화분 이게 하나고요. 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같이 있는 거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 아직 꽃이 많이 안 폈네요. 꽃망울도 엄청 많고, 예, 접사는 이런 모습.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의 포테리카, 서양 채송화라고 보통 부르죠. 예, 겹꽃은 아니고 요거는 혹꽃이고, 이제 오월 중순으로 향해 가니까 여름꽃들이 이제 슬슬 또 나오고 있네요. 요즘 가뜩이나 날씨도 여름 같아가지고. 색깔은 뭐 노란색, 분홍색, 뭐 이색 저색 조금 있고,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고 포테리카 가격 오천 원입니다. 네, 프렌치 라벤더인데 흰색상이 들어왔어요. 저도 일하면서 거의 들어온 적이 없는 건데, 예, 십 센티미터 화분에 담겨 있고요. 프렌치 라벤다 꽃 색상이 일반은 보라잖아요. 보라 끝에 흰색이 달려 있어요. 어이구, 벌도 또 일하러 왔네요. 예, 되게 특이해서 한번 찍어봐 올려봐 드려요. 네, 사 개 국화 하나분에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 이게 하나분에 천오백 원입니다. 색상은 요거 연보라 빛 나는 거랑, 네, 요거 예, 부, 분홍색 빛 나는 거, 요렇게 두 가지 색상이에요. 가격은 한 포트 천오백 원. 멀리서 잡아드리면 이런 식으로 꽃이 많이 꽃밭처럼 보이고, 예, 가까이서 잡으면 요런 모습. 예, 저희는 매장이 밖에라 벌들이 요렇게 맨날 와서 놀고 있네요.
예, 밀리언벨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은 거예요. 예, 행긴분 만원짜리 보여드렸었죠. 그저껜가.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었고 가격 오천 원입니다. 색깔은 요 진한 분홍과 요 오렌지색이라고 그래야 되나, 뭐 노란색이라고 그래야 되나, 하여간 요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아, 아니네요. 요건 오렌지 색상이라고 봐야 되고, 요게 연 노랑, 노랑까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네요. 한 화분에 십오 센티미터 가격 오천 원입니다. 네, 그 다음 마삭줄 초설 행긴분. 이렇게 해를 많이 봐야 색깔이 알록달록 이쁘게 나죠. 가격은 만 육천 원이고요. 마삭줄, 예, 만 육천 원. 색감 참 이쁘게 해가 있어야 이렇게 잘 나요. 너무 그늘에 두시면 거의 다 녹색으로 돌아갑니다. 네, 랜디 오렌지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요거 뭐 저번 주까지도 요것도 박스로만 나갔는데 조금 이제 밥이 약해진 물건이 들어왔고요. 요거는 낮게도 나가요. 가격은 삼천오백 원입니다. 랜디 오렌지 색깔은 요런 거니까 접사 잡아드리고요. 네, 천일홍 들어왔네요. 백 일 핀다고 백일홍, 천일홍은 그거보다 많이 핀다고 천일홍이라고 이름이 뭐 져졌다 하는데요. 말이 천일이지 어, 삼, 이 년 삼 년 돼야 천일인데 천일은 필 수 없겠죠. 예, 요게 천일홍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 하나 뽑아드리면 요런 거예요. 하나가 이천 원입니다. 천일홍. 네, 요것도 꽃 크기 가늠하시라고 손톱 하나보다 작죠. 검지 손톱만한 정도. 네, 아메리칸 블루 또 들어왔어요. 뭐 조금 남아있긴 했었는데, 하여간 요거 아메리칸 블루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 팔천 원입니다. 접사 잡아드릴게요. 색감 이거 엄청 이뻐서. 네, 요것도 꽃은 요만해요. 네, 요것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잉글리쉬 라벤다. 네, 꽃이 아직 안 폈고 몽글몽글 망울이 엄청 올라와 있죠. 잉글리쉬 라벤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아, 아까 그 큰 버전이네 이게? 아니 내가 이거를
네, 한입 세이지고요. 가격 요거 뭐 일곱 치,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예, 가격은 만 원입니다. 한입 세이지. 이렇게 빨간색만 났다가 이제 낮 기온이 뜨거워지고 그러니까 이제 흰색도 섞여서 나와요. 이게 한 일 주, 이 주 전까지만 해도 흰색은 전혀 안 나오고 이렇게 빨간색만 나왔었다가 한입 세이지가 이제 낮 기온이 많이 뜨거워진 여름으로 접어드니까 흰색과 빨간색이 겹쳐서 나옵니다. 한입 세이지 가격 만 원.
잉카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요만해요. 키가 아주 나지막히 키워서 동글동글 모양 동그랗게 탐스럽게 아예 이렇게 탐스럽게 나왔죠. 이게 주먹 요 정도로 꽃 비교하시면 되고, 네, 노랑색, 주황색 두 가지 있어요. 잉카, 메리골드 잉카입니다. 네, 엘레강스 들어왔어요. 이 단 거리분이라 사이즈 엄청나게 크고 이렇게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이게 하나예요. 네, 꽃 핀 거 보여드리면 요건 꽃이 조금 폈으니까 요런 식으로 눈 내리는 것처럼 하얀색이 안개꽃 비스무리하게 화려하게 엄청나게 많이 펴요. 지금은 이제 몇 개 안 펴서 일단 꽃망울도 많이 보이죠. 이름은 엘레강스. 이 장미, 예, 일곱 치, 그러니까 이십일 센티미터 지름 화분에 들은 거 빨간색도 나왔어요. 그때는 어 약간 핑크밖에 없었는데 빨간색 나왔고요. 원래 있던 게 요색이었죠. 요색. 와, 꽃 많이 폈어요 지금. 예, 요게 이십일 센티미터 큰 화분에 있는 미니 장미예요. 일반 미니 장미 뭐 주먹만 하고 아니면 삼 점 오 치가 팔천 원, 뭐, 어, 어, 십오 센티미터 지름이 뭐 만 이천 원. 그런데 요거는 이십일 센티미터고 엄청 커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요렇게 하나예요. 이게 미니 장미인데 이렇게 커요. 예, 요게 오만 원. 가격은 네, 장미 오월의 여왕. 이렇게 장미 지금 확확확 피고 있어요. 지금 그때 몇 개밖에 안 폈었는데 한 삼 일 전만 해도 지금 또 왁 피고 있고, 향기는 전해지진 않지만 향기 지금 엄청 좋아요. 네, 색깔 여러 가지 있고요. 네, 멀리서 잡아드리면 이런 모습. 네, 불두화 찍어드린 지 뭐 <laughs> 한 이, 삼 주도 넘었던 것 같은데 아직도 꽃 잘 피고 있고요. 확실히 이제 라임색은 하나도 안 보이고 다 꽃이 펴 있어요. 이게 백팔십사 센티미터 남자의 주먹이고 요 정도 되네요. 그쵸? 어, 이제는 슬슬 떨어지려고 그러는지 건들면은 조금씩 꽃망울들이 떨어지긴 하네요. 그리고 요거는 낮이 뜨거우니까 이렇게 처져 있는 거고, 저녁이나 아침 되면 다시 또 일어서 있어요. 어, 불두화입니다. 접사 한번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 네, 병솔나무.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 꽃은 아니라 노지에서 그냥 월동은 안 돼요. 실내나 뭐 좀 보온을 하셔야 되고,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병솔나무, 병솔목, 병 닦는 솔처럼 생겼다고 그래요. 이렇게 빨갛게 병 닦는 솔 같죠, 이게 딱.
네, 야생화 프록스예요. 프록스 꽃 하나도 안 핀 거 잎만 보여드렸었는데 이제 꽃이 폈어요. 이렇게 이게 프록스죠. 예, 프록스 이게 이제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요. 이런 식으로 안 핀 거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안 핀 거고, 요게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프록스 십 센티미터 화분에 요거 안 핀 거, 요런 건 핀 거. 네, 베로니카도 며칠 새에 또 꽃들이 더 많이 올라왔네요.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한두 촉씩 쭉쭉쭉쭉 올라와서 이제 보라 색깔, 색깔이 보이죠. 요것도 십 센티미터 한 화분에 이천 원. 아, 하나 두 개가 아니었네요. 요게 하나인데 십 센티미터 화분 하나인데 이것도 한 네 개, 다섯 개는 있는 것 같고요. 요 십 센티미터 화분 한 개에 이천 원입니다. 베로니카 야생화라, 아, 꼬리풀이라고도 불러요. 꼬리풀 베로니카. 야생화라 월동은 엄청 잘 돼요, 밖에서. 예, 향 달맞이꽃, 이것도 야생화라 월동은 엄청 잘 되고요. 요게 이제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요렇게 펴 있어요. 일반 달맞이는 노란색인데 요건 향 달맞이는 분홍색이고 십 센티미터 화분 가격 이천 원, 월동은 엄청 잘 돼요. 네, 바늘꽃, 어, 가우라라고도 부르고 바늘꽃이라고 불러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었고 요게 이천 원이에요. 요것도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었고 빨간색 진한 분홍 필 거예요. 이렇게 잎색이 진한 색으로 빨간색 빛이 도는 거는 진한 분홍 거의 피고요. 잎색이 녹색으로 진하게 나는 것들은 뭐 거의 흰색이 피고 그러해요. 요거 가우라 바늘꽃 삼 점 오 치 가격 이천 원. 네, 샤스타 데이지 계속 꽃이 안 펴가지고 잎만 보여드렸었는데 이제 꽃이 폈어요. 예, 보면은 남자 주먹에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그 정도 사이즈예요. 일반 꽃보다는 크죠. 확실히 이만하니까. 샤스타 데이지입니다. 피면은 뭐 요런 식으로 펴요. 이것도 약간 목마가렛이나 계란꽃 같죠. 딱. 네, 샤스타 데이지. 근데 이거는 키가 이런 식으로 길게 올라와서 위에 피거든요. 야생화라서. 예, 월동도 엄청 잘 되고요. 잘 퍼집니다. 샤스타 데이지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었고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네, 공조팝. 조팝나무 중에 공처럼 몽글몽글 핀다고 그래서 공조팝이고 덩이당 삼만 오천 원씩 나가는데 꽃이 여직 안 펴가지고 못 보여드리다가 이제 꽃도 폈네요. 이런 식으로 몽글몽글몽글 공 모양으로 여기에 공공공공공공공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게 그래서 공조팝이에요. 일반 싸리조팝이나 설유화라고 부르는 것들은 이렇게 이런 뭐야 뭉탱이가 없이 쫙 그냥 퍼져 있거든요. 네, 이거는 공조팝이라고 공 모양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접사 잡아드리면 이런 모습.
네, 가자니아. 가자니아도 꽃이 엄청 이제 많이 폈어요. 날이 따뜻하니까 꽃들이 와, 쭉쭉 피네요. 예, 요게 남자 백팔십사 센티미터 남자의 성인 주먹이에요. 거의 비견될 정도로 비슷하죠. 어, 십 센티미터 포트 하나에 요렇게 한 두 송이, 세 송이 펴 있고요. 요 한 포트 이천 원입니다. 가격. 가자니아 색깔 여러 가지고. 요거는 월동은 조금 힘들어요. 아래 한 삼 일 전에 처음 들어와서 아직 조금 남아서 또 찍어드려요. 이 색깔은 저희도 처음 봐서 참 특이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뻐요, 엄청. 예, 가격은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요. 오천 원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 오천 원. 이게 하나예요. 색상은 요렇게 빨간색도 있고요. 요것도 똑같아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 오천 원. 이것도 좀 전에 보여드렸고 요거까지, 이 색깔까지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네, 사피니아 행긴분 엄청 많이 걸려있죠. 지금 저기부터 쭈루루루루루루루 걸려있고, 이게 행긴 하나 십 피 거리분이라 이게 하나예요. 지금 어, 엄청 크죠. 이것도 꽃도 엄청 많이 펴 있고요. 아까 밀리언벨하고 꽃은 비슷하죠. 근데 이게 화경이 훨씬 크고요. 예, 요렇게 요게 하나가 구천 원입니다. 예, 초봄에 사월 초쯤 찍어드렸을 땐 요게 만 이천 원 정도씩 나갔죠. 예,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어, 온실에서도 난방도 안 하고 날이 따뜻해서 쭉쭉 커서 나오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요거는 요즘 이제 구천 원입니다. 밖에서 월동은 안 되고요. 봄부터 가을까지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반복하고 실내 월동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 밀리언벨도 십 피 거리분이 있어요. 밀리언벨은 이렇게 아까 그 사피니아보다 화경이 확실히 작죠. 요거는 만 원입니다. 사피니아는 아까 구천 원이었고 밀리언벨은 만 원이에요. 접사 잡아드릴게요. 네, 그리고 혹시나 구독하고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건 또 새로 들어온 수국이에요. 이건 상상 초월 크기예요. 지금 보시면 예, 요게 하나예요. 이게 하나인데 이게 하나가 잡히지도 않네요, 진짜. 네, 그렇죠. 요거는 하나분에 한 오십 송이 이상 있는 것 같아요. 아직 피지도 않았고, 이게 남자 주먹인데 남자 주먹보다 훨씬 큰 요만해요. 요만한 게 거의 사십 개, 오십 개 이상 있어요. 한 화분인데 정말 대단하죠. 요거는 가격이 이십오만 원이에요. 한 오십 개 이상 있어요. 아까 말한 대로 막 이제 피고 있는 거 좀 잡아드리면 요런 색이 나올 건데, 이런 게 한 사오십 송이 이상이 펴요. 한 화분인데 정말 큰 수국이고요.
네, 그리고 다음에 다른 청수국도 보여드릴게요. 네, 청수국 이거 계속 보여드렸던 십이만 원짜리랑 팔만 원짜리들 그런 수국이고, 와, 수국 이렇게 보시면 꽃밭 같죠 진짜. 이게 화분 화면에 잡히는 건 한 세 개 정도예요. 요게 하나, 둘, 여기 세 개거든요. 이게 지금 두 개, 하나, 둘, 두 개가 잡혔는데 요 정도예요 사이즈가. 정말 크죠. 네, 가격은 팔만 원짜리, 십이만 원짜리 뭐 이렇게 이것도 두 가지 있고요. 접사 좀 잡아드리면 꽃 색깔은 이런 색상. 오월 팔일 어버이날과 오월 십오일 뭐 스승의 날을 맞아서 나온 카네이션이에요. 어, 화분은 네 치짜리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가격은 요 사이즈가 육천 원입니다. 요 색깔도 되게 특이하고네요. 네, 또 똑같은 네 치짜리 다른 색깔 카네이션 십이 센티미터 화분. 네, 그 다음 또 옆에 다른 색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다른 색깔. 네, 요거는 조금 더 작은 삼 점 오 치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었어요. 아까는 십이 센티미터고 요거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키도 조금 낮고 화분도 아주 조금 작아요. 요거는 오천 원이에요. 색깔은 요렇게 남았고요. 요 색깔, 자주색, 그 다음 빨간색. 네, 요거는 팻말하고 요렇게 비닐 팩까지 씌워놓은 거예요. 요거는 팔천 원입니다. 요렇게 세트로 나가는 거고. 네, 요 팻말과 요 비닐팩까지 씌워놓은 거예요. 아까 육천 원짜리를 요렇게 씌워놓고 팔천 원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 원이 추가된 거죠. 팻말하고 비닐팩하고 요런 게 세팅이 되고선요. 색깔은 요거 빨강, 요 연분홍, 그다음 요거 찐분홍 요렇게 세 가지 있고요. 알리움 팔천 원이고요. 예, 다섯 치 화분에 들어있고, 그때 한 사 일 전인가 오 일 전에 찍어드렸었는데 그때는 거의 안 펴 있었잖아요. 이제 꽃이 점점 피고 있네요. 예, 이게 백팔십사 센티미터 남자 주먹이에요. 비교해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는 제가 잡았을 때 한 요 정도 모습. 네, 알리움. 네, 기억하기 쉽게 하시려면 알루미늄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다섯 치 화분에 들어있고 아이비 제라늄이에요. 예, 색상은 뭐 요런 색상, 요거는 좀 특이한 색상이네요. 이런 색상, 뭐 요런 거 있고요. 아이비 제라늄 가격은 육천 원. 네, 미니 달리아 요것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었어요. 흰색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예, 칠천 원. 미니 달리아. 요거는 일반 달리아처럼 월동은 조금 힘들고요. 어, 안에 있는 구근 같은 거를 그래도 실내에 보관하셨다 다시 심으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반 달리아는 정말 강해서 그냥 밖에 월동을 해도 되잖아요. 예, 미니 달리아 가격 칠천 원. 네, 데모루 호세카 삼 점 오 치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요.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한 포트. 예, 그래도 날이 따뜻해서 이색 저색 좀 많이 폈네요. 요렇게 보면 참 꽃밭 같죠. 예, 색깔 한 여섯 가지 일곱 가지 있는데 그거 연타적으로 쭉쭉쭉 찍어 드릴게요. 일단 접사 한 번씩 잡아 드리고요. 네, 데모루 호세카 이것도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었고 가격은 이천 원. 접사 한번 잡아 드리고요. 네, 데모루 호세카 이것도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요것도 가격 이천 원. 계속 가격 똑같아요. 네, 요것도 데모루 호세카. 예, 가격 똑같으니까 다른 전화 말씀 드리면 저희는 개별 택배나 그런 거는 운영하고 있지 않아요. 댓글로 택배로 보내주세요. 그래도 저희가 보내드릴 수는 없습니다. 예, 그 점 유의하시고요. 네, 요것도 데모루 호세카 십 센티미터 이천 원. 예, 방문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뭐 수량을 많이 하시면 뭐 여기에서 이제 다마스 택배라고 조그만한 트럭 혹은 이제 일 톤 트럭 그런 데다가 실으셔서 배달만 됩니다. 저희는. 네, 요것도 데모루 호세카. 또 다른 자주빛 색인데 아까 자주랑 거의 비슷하게 보이네요. 육안으로는 확실히 틀린데, 예, 하여간 아까 찍어드렸던 색하고는 틀린 색이에요. 또. 네, 데모루 호세카 삼 점 오 치 십 센티미터 화분, 예, 요거까지가 이천 원입니다. 요렇게 접사 한번 잡아드리고 이제 넘어갈게요. 매발톱, 하늘 매발톱이라고 보통 부르는 거죠. 예, 빨간색 매발톱이고 삼 점 오 치, 예, 여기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요게 하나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하나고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하늘 매발톱.
네, 십일월 이십육일 목요일에 어, 식물튜브의 식물 아빠가 전해드린 어, 이천이십 년 오월 영상이에요. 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오월 영상이기 때문에 지금 있는 물건은 없고요. 그냥 구매하실 뭐 내용들 미리 정리하시라고, 그리고 눈호강과 힐링타임 가지시라고 올리는 거니까, 예, 지금 문의하셔도 물건은 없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오월 거 지금 다 올린 게 아니에요. 정리해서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요. 지금 여기까지가 끄는 거고, 아마 한 이틀 정도 뒤쯤에 오월 영상 이 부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어쩌면은 삼 부까지도 나올 것도 같거든요. 하여간 편집하면서 양 보면서 어, 같은 꽃 최대한 안 겹치게 해도 이런 식으로 한 달 한 달 영상이 꽤 나올 것 같아요. 정말 저희 가게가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팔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쭉 보시면서 뭐 식물 이름도 익히고, 그다음 눈호강 힐링타임 충분히 가지실 수 있길 바랄게요. 그리고 <laughs> 여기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동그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다음에 찾아오시는 법은 여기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요즘 지금 오셔도 물건은 저희 가게도 없어요. 날이 워낙 춥기 때문에. 예, 하여간 코로나가 또 엄청나게 번지고 있으니까 모두 감기 조심, 코로나 조심 하시고요. 어, 모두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시기 바랄게요. 여기까지 식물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